잠깐만, 지금 알지.
예.
자, 왜 안 돼, 지금?
아니, 이게, 나는 이게 누가 안 되는가 모르겠어, 지금 내가 이게. 선생님 지금.
자,
나는 이해가 안 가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봤죠? 내가 누가 왔다 갔다.
이 중에 제일 잘 두시는 분은 어떻게 돼요? 단두수신가요?
3단이.
<gasps> 선생님 상담, 선생님이시죠?
예.
오, 그 다음에.
그 다음에 이제 이 4단 선생님 있어요.
내가 3단이고.
예.
4단.
야, 야, 아주,
예, 선생님도 여러 가지인데, 저는 수학 선생이에요.
예.
위에 국어 선생님 계시고. <laughs>
노 취미로 아주 최고인 것 같아요, 바둑이죠?
아이, 그럼요.
예. 선생님 한 말씀 해주시죠? 저 좀, 예.
우리 대변인입니다.
아, 그래요? <laughs> 저 좀, 예.
우리 대변인입니다.
그렇지.
그거 따라고 내는 거야.
돈도 안 줘요.
안 따로.
<laughs> 아이고.
아, 이것도 보고.